안녕하세요 여러분, 최혜수 선생님입니다. 2차 방정식 첫 번째 시간입니다. 문제풀이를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과제입니다. 마찬가지로 과제방을 확인하여 과제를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출처는 비상교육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1번 문항입니다. 다음 중 2차 방정식인 것에는 O, 2차 방정식이 아닌 것에는 X를 쓰시오. 자, 여러분 드디어 2차 방정식입니다. 선생님이 지금 막 금요일 수업을 끝나고 이 인강을 녹화하는 거라서 많이 지치기는 하지만 한번 여러분과 2차 방정식을 새롭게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2차 방정식이다. 여러분 일단 방정식이라는 면에서 우리는 어떠한 식에 항상 는 0과 같이 어떠한 오른쪽 항, 왼쪽 항, 항이 존재하고 그 안에 이러한 는과 같이 이런 부호가 존재해야 한다. 따라서 1번은 여러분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은 그냥 식일 뿐이죠. 방정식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는 0이 있어야 하므로 얘는 2차 방정식이 아니다. 또 그 다음에 2차 방정식이다. 2차다. 그래서 따라서 차수가 가장 높은, 여기 있죠. 차수가 가장 높은 것이 2차여야 합니다. 따라서 2번은 2차 방정식이 맞겠죠. 자, 3번입니다. 마치 지금 보면 2차 방정식이 맞는 것만 같죠. x제곱도 있고 는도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x제곱을 이항하시는 순간 얘는 지금 사라진다. 소거된다. 따라서 없어지고 나면 남은 게 마이너스 1, 1, 이 식은 지금 성립할 수가 없겠죠. 일단 2차 방정식도 아니겠습니다. 다음으로 2x제곱 x제곱 4번이요. x제곱이 있네요. 이항시켜도 마이너스 x제곱으로 바뀌긴 하지만 2x제곱 빼기 x제곱이므로 x제곱이 되고요. 는 마이너스 1을 이쪽으로 이항하면 플러스 1이 되어서 0이 된다. 어쨌든 2차식이 살아있고 는 0 존재하기 때문에 2차 방정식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5번 문항입니다. 여러분 가장 높은 차수, x도 있고 x제곱이 있지만 가장 높은 차수인 x제곱이 존재하죠. 그렇지만 얘도 지금 아까 봤던 3번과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x제곱을 1로 이항하는 순간 플러스 x제곱이 되어 x제곱이 소거돼 버립니다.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2차 방정식이라고 보기는 어렵죠. 따라서 얘는 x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괜찮나요? 여러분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2번 문항입니다. 다음 괄호 안의 수가 주어진 2차 방정식의 한 해이면 O, 해가 아니면 x를 괄호 안에 쓰세요. 자, 여러분 한번 볼게요. 일단은 1번 같은 걸 보면 지금 이 괄호 안에 있는 이 4가 이 2차 방정식의 해이냐 어떻게 보면 될까요? 이 4를 이 x에다가 대입했을 때 이 식이 성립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면 되겠죠. 한마디로 x가 4가 맞느냐 그것을 확인해라 이 얘기입니다. 한번 풀어볼게요. 자, x에다 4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4의 제곱 마이너스 4가 0일까요, 여러분? 딱 봐도 16 빼기 4가 0일 리가 없겠죠. 따라서 얘는 정답이 아닙니다. 해가 아닙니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고요. 자, 좀만 두껍게 해볼게요. 자, x제곱 2번 볼게요. 4x제곱. 그러면 3을 넣어볼게요. 4 곱하기 3의 제곱 마이너스 12가 0이냐 라고 물었습니다. 4 곱하기 3의 제곱 9잖아요. 4, 9, 36 빼기 12가 0일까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따라서 2번도 정답은 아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3번 가볼게요. 자, x에다 3 넣어볼게요. 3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3 더하기 3이 0이냐 물었습니다. 자, 여기 지금 너무 비좁으니까 선생님이 옆에서 한번 풀어볼게요. 3, 3의 9 빼기 3, 2, 6 더하기 3이 0이냐 라고 물은 건데요. 9 빼기 6은 3이고 3을 더하면 6이어야 되는데 0일 리가 없겠죠. 요 식은 틀렸다. 따라서 이 해가 3은 아니겠다. 해가 3이 아니라 다른 것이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4번 문항입니다. 6을 넣어볼게요. 6의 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6 빼기 18은 0이다. 자, 여러분 6, 6에 36 빼기 6, 3, 18 빼기 18은 0이다. 여러분 이 식 잘 보면 맞는 것 같죠? 36에서 18을 빼고 18을 빼면 0이 되잖아요. 따라서 이 식의 해는 6이 맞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앞에는 2차 방정식의 개념을 다루었다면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2차 방정식의 문제들을 풀어보는 거예요. 자, 잘 보시면 지금 2차 방정식 요 식은 해가 x 플러스 1은 0 또는 무엇이 0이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 x 플러스 1이라는 식과 x 마이너스 2라는 식을 곱하였잖아요. 이건 생략된 거예요. 곱하기가. 그것이 0이 된다라는 말은 이 두 식 중에 어떤 것 하나가 0이 돼도 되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1이 0이 되면 0 곱하기 x 마이너스 2는 0이 되겠죠.
아니면 x 플러스 1이 그대로 있더라도 x 마이너스 2가 0이 돼버리면 이 식은 곱해서 0이 되죠. 아니면 둘 다 0이어도 되죠. 따라서 우리는 이 x 플러스 1이라는 식이 0이 되거나 또는 x 마이너스 2라는 저 식이 0이 되면 되겠다. 둘 다 0이어도 되지만 둘 중에 하나만 0이어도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x 플러스 1이 0이다 라는 말은 x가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고 x 마이너스 2가 0이란 말은 x가 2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2번도 보세요. 지금 이렇게 곱했을 때 0이 된다는 말은 x-1이 0이거나 또는을 저는 영어로 or이라고 간단하게 써요. x-4가 0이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정답은 어떻게 될까요? 정답은 x는 1 또는 x는 4겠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 이해되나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x 플러스 2가 0 또는 x 마이너스 3이 0이면 되겠죠. 둘 중에 하나만 0이 돼도 곱하면 0이 되니까요. 따라서 여기서도 x는 마이너스 2 또는 x가 3이면 되겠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 4번입니다. 자, 두 개를 곱해서 0이 된다. 그럼 x 플러스 6이 0이거나 2x 마이너스 1이 0이거나 0이겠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를 통해서 우리는 x가 마이너스 6이라는 걸 알 수 있고 또는 또 여기를 통해서 x가 2 곱해서 1을 빼는데 0이 되려면 뭐가 되면 돼요? 2분의 1이면 되겠다. 이렇게 풀어줄 수 있겠습니다. 넘어갈게요. 4번입니다. 인수분해를 이용하여 다음 2차 방정식을 푸시오. 자, 여러분 이거는 이제 인수분해를 이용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앞에서 인수분해를 공부를 잘 해놓으신 분들은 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지금 요 식을 인수분해해서 이렇게 뭐 곱하기 뭐 인수들의 곱으로 나타낸 후에 는 0을 붙여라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사용하는 2x로 묶어내는 요 방법은 무슨 방법일까요? 인수분해 중에서도 공통인수로 묶어내기 방법을 사용하고 있죠. 자, 한번 풀어볼게요. 자, 가볼까요? 자, 2x제곱 마이너스 4x에서 2x를 묶어내면 2x제곱은 x만 남겠고 빼기 4x에서 2x를 묶어내면 2만 남겠죠. 따라서 이렇게 정리되고 그 다음에 요게 0이 되거나 이게 0이 되면 되잖아요. 또는이죠. 따라서 2x가 0이 되는 경우는 x가 0일 것이고 그 다음에 x-2가 0이 되는 경우는 x가 2일 것이다. 이렇게 풀어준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어렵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자, 2번부터는 인수분해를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했던 거를 반복하면 돼요. 해볼게요. x, x로 나누고 14는 7 곱하기 2로 나눌 수 있습니다. 7 곱하기 2로. 그러면 이렇게 만나서 2x, 이렇게 만나서 7x 합치면 9x가 나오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 식을 정리하면 x 플러스 7 곱하기 x 플러스 2가 0이다 라는 얘기죠. 인수분해했고 는 0을 붙이면 되는 거죠. 그러면 식은 x는 마이너스 7이거나 곱했을 때 0이 돼야 되니까요. X가 마이너스 2겠다. 이렇게 풀어주는 겁니다. 자, 또 가볼게요. 3번. x, x 나눌 수 있고 6, 5, 30인데 마이너스 x가 나오려면 6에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다. 따라서 얘는 x 마이너스 6, x 플러스 5를 곱한 것에 그것이 는 0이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x는 6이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5겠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4번 풀어보겠습니다. x, x 하고요. 자, 40이면 8, 5, 40인데 3이 나오려면 5에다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겠죠. 따라서 얘는 x 플러스 8 곱하기 x 마이너스 5를 한 것이 0이다. 따라서 x는 마이너스 8 또는 x는 5가 됩니다. 어때요? 할 수 있어요? 자, 5번은요. x, x 나누고 얘는 5, 5, 25인데 마이너스 10이 나오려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가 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5 곱하기 x 마이너스 5가 0이네요. 근데 얘는 잘 보니까 지금 두 개가 같은 거죠. 이럴 때는 식을 어떻게 정리할 수 있어요? x 마이너스 5의 제곱이 0이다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요. 그렇죠? 그러면 x가 뭐가 되면 될까요? 5가 되면 된다. 이렇게 풀 수 있겠습니다. 이제부터 중급 문제입니다. 5번. 다음 보기 중에서 2차 방정식인 것을 모두 찾으시오. 아까 우리가 배웠던 인수분해 개념의 응용 버전이겠네요. 자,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봅시다. x 빼기 3은 마이너스 5x 플러스 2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지금 2차 방정식을 고르랬는데 방정식인 건 맞는 것 같은데요. 지금 2차인가요? 이게 다 1차고 1차죠. 따라서 x 기역은 아니겠다. 니은 보세요. 2차에다가 는 방정식 맞죠? 니은은 맞습니다. 자, 디귿 보세요. 2차 방정식, 2차 방정식 혹시 날아가는 건 아닐까 생각했지만 이 마이너스는 넘어오면 플러스로 바뀌어서 오히려 2x제곱으로 정리가 되죠. 그리고 방정식이기 때문에 얘도 맞겠습니다.
리을 보겠습니다. 얘는 2차식은 맞지만 방정식이라 볼 수 없죠. 는 0이 없기 때문에 얘는 아닙니다. 미음 볼게요. 2차식은 2차식으로 보이지만 얘가 지금 양쪽이 똑같은 게 있으면 소거되죠. 이항하면 없어지니까요. 따라서 얘는 2차식이 사라지므로 아닙니다. 비읍 보세요, 여러분. 얘 왠지 뭔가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보면 얘 지금 전개할 수 있잖아요. 뭐 이거 여러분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죠. 그것이 옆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붙어있네요. 그러면 x제곱 있고 마이너스 2x 이항하면 플러스 2x 되니까 얘 사라집니다. 그러면 x제곱 남고 마이너스 3 넘어가면 1 플러스 3 되죠. 따라서 x제곱은 4다. x제곱 있고 는 있으니까 얘는 식이 맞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니은, 디귿, 비읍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이런 문제들이 이제부터 이 정도 수준, 이렇게 정리된 문제들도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조금씩 레벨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6번 문항입니다. 앞에서 했던 인수분해 또 반복해서 내어봤어요. 한번 해볼게요. 자, 얘는 5x제곱 플러스 10x입니다. 딱 봐도 둘 다 5x를 공통인수로 갖고 있잖아요. 5x제곱에서 5x 묶어내면 x만 남고요. 10x에서 5x 빼내면 2가 남죠. 이것이 0입니다. 따라서 이 5x랑 이 x 플러스 2를 곱했는데 0이 된다는 거는 이 5x를 통해서 x가 0이 돼도 되고요. 그러면 5 곱하기 0 곱하기 x 플러스 2는 0이 되니까요. 또는 x 플러스 2가 0이 돼서 x가 마이너스 2여도 되겠다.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죠. 2번 문항입니다. 얘는 x, x 인수분해 해줘야 되네요. 80, 32는 4, 8에 32. 그러면 이렇게 하면 4x, 이렇게 하면 8x 돼서 12x 나오겠네요. 따라서 x 플러스 4 곱하기 x 플러스 8이 0이다. 따라서 x는 마이너스 4 또는 x는 마이너스 8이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3번입니다. X, 2x로 나누면 되겠고요. 2, 3에 6 이렇게 곱하면 6x 되고요. 이렇게 곱하면 여기는 1이 와야 되니까 x가 되죠. 우리는 마이너스 7x가 돼야 되므로 여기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x 되고요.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1은 플러스 3도 만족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x 마이너스 3 곱하기 2x 마이너스 1이 0이다. 따라서 x는 3 또는 x는 2분의 1이 되겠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7번입니다. X는 1이 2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5는 0의 한 해이면서 또 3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b는 0의 한 해다. 자, 여러분 어렵게 생각할 거 없겠네요. 그러면 지금 무슨 말이냐면 이 x는 1이 요 식의 해라는 얘기는 x는 1을 여기다 대입했을 때 요 식이 성립된다. 그 다음에 또 여기에 해이기도 하므로 1을 여기다가 또 대입해주면 이 식이 성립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넣어주면 되겠네요. 자, 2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마이너스 5는 0에다가 1 대입할게요. 그러면 2 곱하기 1 더하기 a 곱하기 1 빼기 5는 0이 되죠. 곱하기를 이렇게 점으로 찍어서 설명도 해요, 여러분. 그럼 얘는 2 더하기 a 빼기 5는 0이죠. 그러면 a 마이너스 3이 0이므로 a는 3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3x제곱 저기 해도 또 1이래요. 그래서 또 1, 1 넣어보자고요. 그러면 3 곱하기 1의 제곱이니까 1이고 빼기 4 곱하기 1 더하기 b는 0이다. 그러면 3 빼기 4 더하기 b는 0이다. 마이너스 1 더하기 b는 0이다. 따라서 b는 1이다. 그러면 끝났네요. 지금 우리가 원하는 a, b 값을 다 구했습니다. a는 3이고 b는 1이다. 이렇게 답을 구하였습니다. 8번 문항입니다. 두 해의 차를 구하시오. 해를 그럼 구하면 되겠네요. 여러분, 이 문제도 사실 중급이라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요거 전개하면 되잖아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이거 2 분배해주면 되죠. 2x 플러스 2, 9, 18. 따라서 2x를 이쪽으로 이항해보고 18도 이쪽으로 이항할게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있는데 2x가 넘어와서 마이너스 2x, 18 넘어와서 마이너스 18은 0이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1은 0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어떻게 풀면 될까요? 얘는 x, x 이렇게 하고요. 인수분해. 7, 3에 21인데 마이너스 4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여줘야겠죠? 따라서 x 마이너스 7 곱하기 x 플러스 3이 0이다. 따라서 x는 7 또는 x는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생각보다 간단한 문제였죠?
9번입니다. 2차 방정식 ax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x 플러스 a 마이너스 17은 0의 한 해가 x는 마이너스 3이다. 그때 다른 해를 구해라. 뭐 어려울 거 없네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요 식의 한 해가 얘니까 요 x 자리에다가 다 마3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풀어볼까요? 자, 가볼게요. 자, ax제곱. 그러면 a에다가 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의 제곱이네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의 x가 지금 얼마다? 곱하기 마3을 해주란 얘기죠. 거기다가 a 마이너스 17은 0. 요게 지금 성립한다는 얘기죠. 여러분 지금 마3의 제곱이 얼마일까요? 마3의 제곱이요. 얘 계산하면 얼마죠? 9예요. 9. 그리고 이 마이너스 3 얘는 계속 이렇게 다 분배해주면 될 거예요. 자, 계산해 보겠습니다. 9 곱하기 a니까 9a라고 할 수 있고요. 마이너스 3을 분배하니까 마이너스 3a에 플러스 9로 바뀌네요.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17은 0이다. 자, 그러면 9a 마마 만나니까 플러스 3a. 마이너스도 다 똑같이 나눠줘야 돼요. 그럼 마이너스 9죠. 마이너스 플러스 만나서 거기다가 a 마이너스 17이 0이다. 그러면 동류항끼리 계산이니까 a는 a끼리 계산할 수 있죠. a끼리, a끼리, a끼리 계산을 하세요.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12a에다가 13a가 되네요. 맞죠? 13a 그리고 마이너스 26은 0이다. 13a는 따라서 26이란 얘기고 그러면 a는 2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도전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 조금 딱 봐도 어려워 보이죠? 여러분이 풀 수 있다면 진짜 대단한 분이에요. 풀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말 너무너무 고생 많았어요, 여러분. 수고했고. 자, 2차 방정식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선생님이랑 좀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수고 많았습니다.